그리고 사회주의적 경제정책입니다. 자, 하나 물어봅시다. 이 사고 많이 낸 운전자가 보험료율이 높겠죠? 그리고 사고 안 낸 운전자는 보험료율이 낮겠고, 근데 사고 안 낸 운전자 보험료율 깎아서 사고 많이 낸 운전자 보험료율, 사고 안 낸 사람 보험료율 올려서 사고 많이 낸 사람 보험료율 깎아주자는 거 말이 되는 얘기입니까?
사고를
말이 됩니까? 안 됩니까?
많이 낸 사람을 봐줘야 된다라고 하는 논리가 있다면은 내란을 일으켰던 정권을 유지하고 그 영장 집행을 저지했던 우리 나 의원님께서 바로 이곳에서 민주주의를 논하시면서 여러 가지 프레임을 제기하신 것과 같다는 생각이 사실은 듭니다만은,
김민석 총리, 지금 내가 질문하는 시간이고요. 그거는 총리의 답변 태도가 아닙니다.
네, 그렇지만 조금 전에 사실은 제가 우리 나 의원님께서 저와 같이 정치를 오래 하셨는데 오선을 하신 분이 대정부 질문의 자리를 저런 방식으로 쓰시는 것을 보면서 저도 불가피하게 이런 방식으로밖에 답변 드릴 수밖에 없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자, 역시 김민석 총리도 민주당 의원들처럼 내란만 외치는군요. 제가 지금 질문하는 것은 무엇이냐? 조용히 해 주십시오. 자, 김민석 총리 답변 똑바로 하십시오. 총리가 그런 식으로 답변하고 그런 식의 인식을 갖고 있으니까 대한민국이 걱정이 됩니다. 자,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것은 지금 고신용자 이자율 깎아서 저신용자 이자율 높여서 이자율 깎아달라는 거랑 똑같은 논리입니다. 그런데 고신용자가, 한번 펴보십시오. 고신용자가 결코 고소득자가 아닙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논리, 이런 게 바로 대한민국을 망치는 겁니다.
네, 구체적인 지적을 해주십시오.
저 이 말 하려는데 지금 또 내란합니까? 내란이 만병통치약입니까? 내란 종식, 내란 종식 외치면 국민들이 다 여러분들한테 excuse 해주는 것 같습니까?
그렇진 않지만 기본적인 책임은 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내란을 이유로 대한민국을 독재국가로 만들지 마십시오. 자, 청년 고용 일자리는 또 어떻습니까? 저는 자, 이거의 끝판왕이 뭐냐? 엊그저께 국정과제 4년 연임제 발표하셨죠?
4년 연임제?
대통령 4년 연임제 발표하셨죠?
개헌 말씀이십니까? 4년 연임제는 발표하지 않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국정과제에 대통령 4년 연임제 개헌이 있던데 무슨 말씀입니까?
저는 중임제로 기억하는데,
중임제입니까? 저는 연임제로 봤습니다.
네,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재명 대통령은 해당 안 되는 거 맞습니까?
일반적인 헌법 원리상 그렇게 된다는 것은 다 아실 겁니다.
자, 김민석 총리 들어가십시오.